굉장히 오래간만에 이렇게 극장에서 여러분들 뵙는 것 같은데요.
너무너무 보고 싶었고요.
사람들이 같이 웃고 즐기는 게 되게 오랜만이어서
광대가 아플 정도로 정말 즐겁게 봤습니다.
유승용은 유승용한 영화라고.
케미가 돋보였습니다.
웃음과 공감을 아우르는 최고의 연말 movie.
너도 나중에 막 이혼해보면 알아.
극장에 활기도 띠고 웃음도 찾는 그 시작을 장르만 로맨스가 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
실컷 이렇게 웃고 싶으신 분들,
남녀노소, 커플, 친구, 썸 타는 사람들
강추합니다. 장르만 로맨스 화이팅!
웃음과 호평이 빵 터졌다.
밥 좀 줘.
물 만난 유승용 2연속 홈런.
죽이지.
죽을 것 같아.
살아 숨쉬는 티키타카 케미.
또 죽겠네 지금.
웃음과 따뜻함, 진정한 케미 맛집.
근데 우리 이러면 안 되잖니?
아빠는 바람 피울 사람이 없어서 엄마는 바람 피냐?
배꼽을 가져간 단 하나의 영화. 올해 연말은 위드 장르만 로맨스. 류승룡, 오나라, 김희원, 이유영, 장르만 로맨스 절찬 상영 중.